좀 가깝긴 한데 몰라. 여러분 안녕. 오늘은 뒤에 보이시나요? 이 선물들이 <laughs> 제가 지금 방을 대청소 중이라 조금 뒤가 이렇게 더럽긴 한데 그래도 나름 열심히 디스플레이를 해왔습니다. 보이나? <laughs> 아무튼 오늘은 드디어 제가 너무 기다리던 제 선물 언박싱을 하는 날이에요. 제가 이 영상을 진짜 빨리 찍고 빨리 제 선물들을 써보고 싶었는데 선물이 다 도착하는데 좀 시간이 걸려가지고 생일이 지난 지 거의 한 십 일 정도 됐는데 이제서야 선물을 뜯어보게 되네요. 이번 생일은 정말 감사하게도 너무 많은 분들이 축하를 해주시고 선물을 많이 받아가지고 네, 너무 행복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빨리 선물을 뜯어보도록 합시다. 뿅. 첫 번째 선물은 요거예요. 귀엽죠? 곰돌이에요. 패드에 나온 곰돌이인데 Happy Birthday라는 옷을 입고 있고요. 귀여운 모자도 쓰고 있어요. 이게 처음에 받았을 땐 되게 아, 까슬까슬해서 좀 별론데? 라고 생각했는데 만져보니까 너무 부들부들해가지고 네, 너무 귀여워요. 네, 이렇게 했고 음, 뭐부터 뜯어볼까? 얘부터 뜯어볼게요. 얘는 탬버린? 템... 탬버린? 탬부린? 뭐 아무튼 여기 선물이고요. 짜잔! 이렇게 되어 있고 뒷면은 이렇게. 헉, 너무 예쁘지 않나요? 가지고 다니기 너무 좋다. 일단 요거는 이렇게 뚜껑을 똑 따서 이렇게 양쪽을 누르면 쭉 나오는 그런 케이스고요. 음, 향이 생각보다 세요. 약간 러쉬나 이솝 이런 향인데 좀 더 센? 좀 더 오래 갈 것 같은 향? 아무튼 고마워요. 얘를 뜯어볼게요. 어차피 이제 포장지는 버릴 거니까. 블랙 쿠션이 들어있고요. Sensual Fresh, Sensual Fresh Sheer Stain이라는 립스틱이 들어있네요. 색상은 어, 왜 이렇게 포커스, 아, 카메라를 산지야지. 포즈라는 색깔이에요. 색상이에요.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음, 나 저 헤라 거 처음 써보는데 너무 예쁘다, 패키징. 또 이런 거는 받자마자 써줘야 되는 거 뭔지 알죠?
어머, 어떡해. 너무 예쁘다. 진짜 예쁘다. 아무튼 그리고 요거는 제가 살짝 걱정을 했어요. 왜냐면 이 쿠션을 제가 색상을 고르려고 했는데 고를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게 과연 제 피부 색깔에 맞을지 그게 걱정이 좀 되는데 맞겠죠? 와, 너무 귀엽다. 어? 안녕. 이게 미니어처 쿠션인데 와, 이거 휴대하기 너무 좋다. 오, 좋은데? 여기다 제 피부톤이랑 제 피부톤보다 조금 하얀 것 같은데 오히려 좋아. 뭔가 저는 피부 하얗게 하는 거 좋아해가지고 좋아요. 아무튼 네, 세 번째였고, 아 그리고 이 헤라랑 같이 온 게 이 집게핀인데 이것도 제가 너무 필요했던 거거든요. 제가 집게핀이 한 개가 있는데 너무 많이 써가지고 하나 사려고 했거든요. 근데 아무튼 요런 예쁜 집게핀도 같이 왔답니다. 얘는 요렇게 요런 갈색 종이에 쌓여져 있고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일단 요거를 뜯어볼게요. 큰 것부터. 어떡해. 귀여워. 예쁘다. 어떡해. 너무 너무 예쁜데? 심지어 제가 좋아하는 핑크색. 제가 클리니크 치 아니 네 클리니크 치크팝을 진짜 좋아하거든요. 근데 제가 어떤 메이크업 아티스트가 사용해서 유명한 색깔이 이 소르베 팝이라고 들었거든요. 그래서 너무 써보고 싶었는데 마침 딱 센스 있게 이거를 생일 선물로 받았지 뭐예요. 요거랑 같이 쓸 수 있는 예쁜 핑크색 브러쉬. 이거는 나중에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다음은 요 논픽션의 Gentle Night 핸드크림. 한번 냄새를 맡아볼게요. 어? 이것도 향을 고를 수 있어서 전 그냥 안전하게 리뷰가 제일 많은 걸로 시켰거든요. 향은 모르겠어요. 네. 음, 냄새 너무 좋다. 이것도 약간 이런 핸드크림들이 이솝 비슷한 향이 되게 많이 나는 것 같아요. 약간 자연인데 좋은 자연 냄새 뭔지 알죠? 다음에는 조르지오 아르마니. 아, 포장 너무 예쁘다, 그죠? 디자이너 리프트 스무딩 파운데이션이에요. 이걸 써봤는데 진짜 좋아요. 제가 써본 파데 중에 일 등. 밀착도 잘 되고 발림성도 좋고 살짝 세미매트하게 마무리되는 그런 것도 좋고 네, 커버력도 어느 정도 있어서 좋고, 근데 무엇보다 전 이 색깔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 상아빛 유명하잖아요. 이, 이 상아빛 색상이 너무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네, 요즘 이 아이한테 푹 빠져 있습니다. 푹 빠져? 푹 빠져 있습니다. 네. 얘는 사실 알아요, 뭔지. 얘는 이거 두 개가 들어있는데 짜잔, 요거는 조르지오 아르마니 쿠션이에요. To go 쿠션. 이 케이스가 따로 들어있어요. 진짜 이 케이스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음, lift and break. 아, 이렇게 이걸 하나하나씩 부시래요. 그러면 짜잔, 이거를 하, 자, 완성. 이게 예전에는 똑딱 하는 케이스였거든요. 근데 이제 자석이네요. 너무 좋다. 네, 그래서 네. 다음 선물은 또 논픽션 제품인데 일단 이거 보여드릴게요. 논픽션 제품들은 이런 귀여운 카드랑 같이 오더라고요. 너무 귀엽지 않나요? 그리고 템, 탬버린 제품은 이런 카드랑 너무 예쁘죠? 그냥 이거 별거 아닌데 그냥 뭔가 되게 받으면 기분이 좋은 그런? 네, 아무튼 얘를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비건 립밤이네요. 이거는 무향이네요. 무향 좋아요. 저는 좀 이상한 향이 나는 것보다 차라리 무향인 게 나아요. 어, 이 친구는 샤넬. 샤넬은 진짜 어쩜 이 리본도 이리 이쁠까요? 샤넬은 샤넬이야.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너무 예쁘지 않아요? 미친 거 아니야? 아, 예쁘다. 아, 너무 예쁘다. 그럼 위에다 발라볼까? 얘도 굉장히 예쁘네요. 어떡해, 너무 예쁘다. 역시 샤넬. 얘는 디올 패키징이잖아요. 페이크예요, 페이크. 안에 들어있는 건 디올이 아니에요. 근데 무튼 이 제품은 산타 마리아 노벨라? 처음 들어보는 브랜드인데 이게 그거더라고요. 방향제인데 고체형 왁스 타블렛. 네, 그거래요. 이면 열면 짜잔, 이렇게 왁스 타블렛이 있어요.
음! 제가 사실 방향제를 별로 안 좋아해요. 제가 향에 좀 예민해서 이거는 그래도 향이 되게 자연적인 느낌이고 걸어놓으면 이게 막 엄청 세게 날 향이 이렇게 막 세게 터질 것 같지 않아서 이거는 잘 쓸 것 같아요. 방에다 걸어놔야겠어. 얘는 제가 사실 고데기가 하나 있어요. 비달사손 건가? 그냥 쿠팡에서 한 이만 원 주고 산 건데 그거를 하니까 머리에서 탄내가 <laughs> 할 때마다 탄내가 엄청나고 그냥 머리가 되게 상하는 느낌? 몰라요. 엄청 이상해. 그래서 아, 좋은 걸 한번 사봐야겠다 해서 네, 이걸 받고 싶었는데 받았습니다. 짜잔. <gasps> 어떡해. 또 핑크야. 환장해. 미쳐버려. 너무 좋아. 아무튼 요거는 제가 나중에 한번 뭐 Get Ready With Me나 이런 거 할 때 한번 써봐야 될 것 같아요. 요거는 <laughs> 제가 어떡해. 제가 여기가 지금 제 집이 아니에요. 본가가 아니고 할머니 집이라서 제 화장대도 없고 그래가지고 제 화장품이랑 브러쉬를 그냥 다 파우치 안에다 넣어놨거든요. 근데 그러니까 브러쉬가 너무 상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브러쉬 통이 진짜 갖고 싶었는데 친구가 사줘가지고 네, 받았습니다. 이거는 그냥 먼저 뜯었어요. 빨리 우리 브러쉬들을 구해줘야 돼가지고. 네. 그리고 아까 굴러떨어진 이거는 청년 떡집의 딸기 크림떡인데 벌써 반 이상을 먹었다는 건 안 비밀. 제가 쿠캣에서 파는 것도 먹어봤는데 쿠캣 거보다 맛있더라고요. 맛있어요. 고마워요. 네, 얘는 또 다른 선물인데 얘는 챔피언 후디예요. 후디. 채우고 아무튼 열어놓으시고 열어놓으시고 나중에 지금 입어보진 않을게요. 귀찮으니까. 아무튼 요거. 그리고 대망의 어떡해, 드디어 드디어 맥북 너무 예쁘다. 뚜껑을 열면 영롱한 자태의 맥북이 나옵니다. 저는 스페이스 그레이 색상으로 샀고요. 어떡해, 진짜 예뻐. 요런 종이가 붙어있고 와우, 와우, 진짜 예쁘다. 와우. 요 충전기랑 요 이것도 들어있습니다. 드디어 선물 언박싱을 끝냈어요. 좋은데 힘들다. 뭔지 알죠? 아무튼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To use English as the main language, press the return key.
오 깜짝이야. 오 깜짝이야. 오 깜짝이야. 진짜 깜짝 놀랐어. 뭐야. 아무튼 여러분, adiós. 아, 윙크. 약간 윙크하는 거 진짜 습관됐어. Bye.